안녕하세요. 피부과 전문의 공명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겨울만 되면 꼭 듣는 고민 TOP 삼. 피부가 너무 당겨요. 각질이 일어나요. 아무리 발라도 건조해요. 이 세 가지를 단 한 가지 루틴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겨울철 보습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겨울에는 온도와 습도 둘 다 낮아지고 난방기 때문에 피부 수분이 빠르게 증발합니다. 게다가 세안할 때 뜨거운 물을 쓰거나 각질 제거를 자주 하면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 보습이 안 먹는 피부가 돼요. 즉, 겨울철 건조함은 수분 부족이 아니라 장벽 손상이 원인입니다. 그래서 오늘 루틴은 보습제를 많이 바르는 법이 아니라 피부 장벽을 회복시키는 순서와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제 환자 중 육십팔 세 이모 할머니가 계세요. 매년 겨울이면 얼굴이 하얗게 일어나서 "선생님, 저는 보습제를 발라도 소용이 없어요." 하시던 분이었죠. 제가 알려드린 루틴을 이 주만 실천하신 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"공 선생님, 아침에 세수할 때 얼굴이 덜 당겨요. 이제는 크림이 흡수되는 게 느껴져요." 이 루틴의 핵심은 많이 바르는 게 아니라 순서를 지키는 것입니다. 일 단계 세안 클렌징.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세요. 뜨거운 물은 유분막을 녹여버려 더 건조해집니다. 세정력 강한 폼보다는 약산성, 보습형 클렌저를 추천드려요. 세안 후 수건으로 꾹꾹 문지르지 말고 톡톡 눌러 물기만 제거하세요. 이 단계 삼 초 보습 quick moisture trap. 세안 후 삼 초 안에 토너나 미스트를 바로 뿌리세요. 물기가 남아있을 때 수분을 잡아줘야 피부 장벽이 마르지 않습니다. 삼 단계 에센스 오세럼 hydration booster. 히알루론산, 세라마이드, 판테놀 성분이 들어간 제품이 좋아요. 손바닥으로 꾹꾹 눌러 흡수시켜주세요. 이 단계에서 피부가 촉촉하게 탱탱해지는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. 사 단계 크림 오일 lock 마이너스 in layer. 크림만 바르면 수분이 날아가요. 그래서 크림 소량의 오일을 섞거나 크림 후에 오일을 얇게 덮어주는 것이 포인트예요. 바세린이 부담스러우신 분은 시어버터, 스쿠알란 오일도 괜찮습니다. 오 단계 취침 전 보습 ritual night ritual. 손, 입가, 팔꿈치, 목 등 노출 부위에도 보습제 추가. 자기 전 가습기 대신 젖은 수건을 침대 옆에 두는 것만으로도 아침에 건조함이 크게 달라집니다. 여러분, 피부 관리의 핵심은 비싼 제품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. 습관이 쌓이면 피부가 변하고 피부가 변하면 자신감이 변합니다. 한 번 더 강조드릴게요. 오늘 밤 단 오 분. 세안, 수분, 보습, 보호 이 순서만 지켜보세요. 삼 일이면 당김이 줄고 이 주면 거칠음이 사라질 겁니다. 겨울은 피부가 혹독해지는 계절이지만 보습 루틴을 아는 사람에게는 회복의 계절이 됩니다. 오늘 알려드린 루틴, 오늘 밤 바로 실천해보세요. 당신의 피부는 생각보다 빨리 변합니다. 저는 피부과 전문의 공명이었습니다.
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여러분의 보습 루틴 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건강하고 따뜻한 겨울 되세요. 감사합니다.